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숀킴입니다. 오늘은 리얼 찰옥수수빵 준비했어요. 놀라운 토요일에서 홍천의 맛집 해서 간식으로 나왔던 빵인데요. 요거 직접 가서 사왔어요. 아, 되게 멀었어요. 홍천까지 가느라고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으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빵. 이게 찰옥수수하고 크림치즈, 치즈크림인가? 가 같이 들어가서 되게 맛있어요. 이거 보이세요? 옥수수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다. 크림이 흘러요. 요 맛이 횟집 가면 스키다시로 나오는 그 콘샐러드 있잖아요. 그거 비슷한데 크림치즈가 들어가서 되게 담백하면서 고소하고 더 맛있어요. 와, 빵은 약간 호두 과자 빵 그런 거고요. 진짜 맛있네요. 우유에 찍어 먹어볼게요. 와. 와. 안에 옥수수가 정말 많이 들었어요. 와.
약간 맛은 맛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방송 나오고 다음날 갔는데 거의 4시간 기다렸거든요. 아마 일찍 안 가시면 못 드실 거예요. 역시 방송의 효과는 대단한 것 같아요. 아, 맛있다. 근데 요거는 좀 느끼함이 좀 있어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한 2개 정도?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건 진짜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뭐라 하지? 그러니까 김치 같은 거나 뭐 그런 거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비주얼적으로 안 맞을 것 같아서 물론 먹어도 되긴 하는데 좀 아닌 것 같고 이제 딱 두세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근데 맛은 정말 맛있어요. 와, 이게 홍천의 아띠몽이라는 업체에서 판매하는 건데 거기서 지금 백화점에 또 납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와, 근데 지금 가시면 아마 못 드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사전에 미리 전화를 하시든가 하셔서 예약을 해야 될 거예요. 그럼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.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